자, 게임을 시작하자! 듀얼이다! 조이!
유희! 맹세를 지킬 때가 됐구나.
듀얼!
듀얼이다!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내 차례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카드를 엎어두겠다. 아싸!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수중의 패에서 지속마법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간다! 몬스터를 재물 소환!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지속함정 발동! 배틀이다! 좋았어! 몬스터를 공격하겠어!
이제부터가 진짜야!
차례를 마치겠어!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좋아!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하겠어!
이제부터가 진짜야!
차례를 마치겠어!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최상급 마술사에게서 그 마력을 물려받은 단 한 명의 제자가 존재한다! 나와라! 블랙 매지션 걸! 카드를 엎어두겠어! 배틀 가라! 블랙 매지션 걸! 블랙 버닝!
아직이야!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카드패에서 마법 발동!
그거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거야! 지속마법 발동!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여기서 마법 카드를 사용하겠어. 융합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 좋아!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배틀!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보다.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카드 패에서 마법 발동! 아싸! 몬스터를 특수 소환! 좋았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으아! 난 절대 질 수 없어!
차례를 마치겠다.
이대로 가면 위험해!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차례를 넘기마.
좋았어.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배틀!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차례를 마치겠다.
난 아직 지지 않았어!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차례를 넘기마.
좋았어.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배틀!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차례를 마치겠다.
난 아직 지지 않았어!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차례를 넘기마.
좋았어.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카드를 엎어두겠어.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차례를 마치겠다.
이대로 가면 위험해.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지금이야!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차례를 넘기마.
이대로 밀어붙이겠어. 내 차례다! 드로우! 지속 함정 발동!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지속 마법 발동! 수중의 패서 속공 마법 발동! 수중의 패서 속공 마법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나와라! 에뮤릿 드래곤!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이것으로 끝을 내겠어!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유희! 역시 넌 강해! 고맙다.
네 마음이 똑똑히 느껴졌어. 멋진 듀얼이었다.